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고고프렌즈 타워를 하, 해보겠습니다. 여기 개발자들이 있네요. 어? 티엘이네요. 평학, 육이사. 어, 이분 누구시지? 아, 아무튼 오늘은 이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 버튼 한 구간을 너프 해줍니다. 모양본도 할 수 있는 구간인데 이걸 할, 못할 리가. 그래, 난 할 수 있어! 와, 여기, 어, 자, 허야! 아우! 여기는 엄청 좀, 조금은 저한테는 좀 쉽네요. 근데 여기는. 허차, 허차, 허차타! 그차! 모양님은, 님은, 음, 안 눌렀을 거예요, 버튼을. 버튼을 안 눌렀을 거예요. 허차! 허차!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네, 됐습니다. 자, 자, 다시 올라갈게요. 이 층. 어? 어, 우와, 하마터면 죽을 뻔. 허차! 걸어차차! 허차다! 자, 아니야! 허차! 허차! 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죠? 오, 저기 가야 된다. 아, 저 사람, 저 사람, 저분은 너프한 거구나? 음. 어차! 아! 호로차차! 호로차차! 와, 와, 깜짝이야. 한, 하나, 둘, 둘, 셋! 아, 허차! 허차! 어, 버튼 눌렀다! 허차! 비실. 음, 에이! 오케이. 이렇게 했고, 어, 어, 호르차차. 아, 여긴 이렇게 지금 발판을 음, 움직여? 오? 진짜다. 여기 밑으로 갔을 때, 지금! 아! 허차! 와, 엄청 어렵다. 허차. 후차! 후르차차.
음. 와, 에어컨. 와. 야, 통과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여기 타고 이렇게 하면, 어, 여기로 가면, 음, 여기, 삼, 여기 도착! 여기 백현이색인가 보네요. 네요. 아, 아, 실수로 이거 눌러버렸네. 아, 저는 그냥 누를 겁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바이!